자, 시작.
오케이, 시작합시다.
예, 레드향, 아이고, 잘 뗐다, 예. 작년에도 잘 딸려, 잘 팔았던 어머님들만은, 원래도 뭐, 이 정도 되면 만족하는 것과 여기 주인은 더 이상 욕심 안 내고야.
예.
예, 그냥 더 이상 욕심 안 내면 되고. 근데 해거리만 안 하면, 예.
그러게 말이에요.
예, 해거리만 안 하면 되고, 이게 몇 년 됐수가 지금, 이, 저 열매 달린 지가?
5년.
5년. 5년 하면, 원래가 수량이 제일 많은 해과.
비슷비슷.
비슷비슷해.
네.
평당, 몇 킬로 달려?
한
10킬로만 달리면 되지 뭐. 예. 작년에 한 6,000원 받아. 6,500원 작년에.
한 6,000원 더.
6,000원. 그러면은 평당 6만 원에 그거 꾸준히 이거 몇 평이다? 2,000평?
한 1,500.
1,500평에 약 9천만 원 정도 1억 가까이 왔다 갔다 하는구나. 그러나 그 정도만 보면은 농가 소득으로는 괜찮은 거라. 농가 소득 2천만 원만 1억만 받아주면 그 이상은 먹을 수 없는 거고. 여기 와서 보니까, 예, 나무가 너무 웃자라다 보니까 이 햇빛 들어갈 구멍이 없이나 축벌 하면 간벌들 해잡고다. 예, 그냥 그렇게 나무를 좀 요렇게 된 나무들을 이거를 싹 옆으로 눕혀야 가운데가 또 개방이 돼야 돼야. 이렇게 돼가면은 이 수량이 이상 더 증가는 안 돼요. 그러나 어떤 분들은 이 간벌로고 이거 유인하다 보면은 20kg도 가능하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 그러나 이제 목표를 수량, 이거는 당이 워낙 좋아하니까 수량만 더 업그레이드 되면 그건 상당한 거야. 거야. 그리고 절대로 이제 뭡니까? 뭐 풀들이 많이 잘 자라시나 제초제가 상당히 이제 문제가 이제 되어서 뿌리가 전반적으로 막 약해요. 그래서 항상 여기는 자연에는 풀을 키우지, 여기에 만약에 풀을 제초제 해버리면 뿌리가 없는 나무가 돼서 그거는 장래를 기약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뭐 어떤 뭐 궁금한 점이 있어.
아니, 제초제 안 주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?
그러니까 이제는 이 안에는 햇빛 안 나니까 여기는 아까보다 무슨 깔아둔 거야.
네.
그걸 하나 뭐 그걸 깔아든지 아니면은
그 깔아도 오래되고 하면은 또 그 위에 나온다.
아, 그거는 게 저기 뭘까 예초기로 살살살살 이거 살살살 하면 이거 그냥 싹싹 넘어가 버리지. 항상 여기 요거 여름철에 40도 50도 돼가면은 이 풀이 없으면 여기가 백사장대에 이게 뿌리가 죽어버리면서 또야.
뿌리 보호가 제일 중요한 거라. 그냥 우리는 인간의 눈에 보이는 거 아니고 이건 반쪽이고 반쪽이 건강하냐 지하부가 건강하냐 안 하냐 그것이 그 건강하지 않으면 지상부에 괴거리를 한다든가 열과가 된다든가야 배꼽소금병이 발생한다든가 궁수결핍이 된다든가 낙과가 된다든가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나. 경대 가면은 이제 품종을 다시 바꿔 또 뭡니까 그 저기 다른 품종으로 또 새로 해야 되지. 그러니까 그때 돼가면 또 5, 6년 하세월 그러다 보면은 본의 아니게 여러 가지 스트레스 받다 보면은 건강도 잃을 수 있고.
5, 6년 거장 되십니까? 이제 그만해요.
아 이제 어떤 85세 맞구나.
할 수 없어요.
네, 그거는 본인이 뭐 그렇게 한다면은 뭐고 하단 이제는 하우스 예 저자 그냥 좌진난 그거를 축벌해가 연구수에 간벌 예정수에 그냥 축벌해가면서 나무를 눕혀줘야 돼.
저자냐, 저자.
그냥 그런 식으로만 하면 예, 거기는요 이제 명수가 예 저긴 7년 만에 득도의 신하네.
그 우리 저 고사장이 3편 추울 때부터
뭐 이 정도면 됐지 뭐.
저 친구가 막 벌어주고 그냥 여름순을 제거하를
예, 예. 아니 여름수 제거하는 게 아니고 이건 다 눕힐 거.
지금 뭐 순치기를 하라고 막 하는 건들 필요가
아 지금은 가면 놔둬. 아니야, 그러니까 하지 말고. 이제 건들면 또 나와야.
지금도 10월 달도 나오는데.
아 10월 이제 온난화 되면 작년에 가을 12월도 나와서. 그게 막 자라니까 그 수확해도 싹싹 유인해가면 예 연구수 유인해가면 걸림돌랑 축벌해가 나가면 그때 이제 싹 전정하는 거.
응.
그냥 간벌 유인 소금 전정 예 그렇게 해나가.
한라봉도 도장지 제거하지 말아요.
아야 그 망감류 그 어설프게 하다 그래.
근데
하여튼 다른 사람들의 경우에 따라가는 사람들은 거의 다 물먹음수다 그러지만 아니고 내가 가만히 보면은 뭔가 모르는데 아는 척해야. 예.
한라봉은 도장지를 작년에도 제거해 주니까
그러나 여기에 그 저기 뭡니까 요거 하나를 할 적에 수시로 하는데 여기가 뭐면은 항상 나무는 여기서 가장 강한 거 요거다 하면은 이렇게 잘라줄 거야. 잘라서 이제 여름 전장을 때 이렇게 해주는 거. 그냥 이거 외가달로 쫙 키워 강하게 키워야 이거를 굵어져야 이런 식으로 그냥 굵어져 유인하면 여기서 다 열매가. 그냥 여기에서도 보면은 예, 여기에서 이렇게 놓아야 열매가 많아야 눕혀야 되는 거. 이것이 자연의 원리인데 저것도 보세요. 이것도 예. 이거 예. 전부 놓아야 열매가 나와. 이렇게야. 서 있는 건 열매 하나 두 개밖에 안 달린다고. 그냥 이것이 유인이 돼야 되지 유인이 안 되면 안 된다.
하여튼 잘 들었어.
금년에 좀 까비 잘 받아준 적이나 할까.
근데 원래가 수량이 많아.
양이.
예, 양이 많은 안에 원래가 열과가 동부 지역에 심하고,
근데 그때 뭐 없다고 그러는데.
그러니까 그쪽 이쪽이는
아, 이런 거는 따로 문제 좋지. 아무튼 이렇게 하면서 열매 안 넣는 나무도
아직은 됐어, 아직은. 예, 예, 가능하다. 예, 그런, 예, 예. 열매 안 나중에 정리 한번 할 것 같아.
그 괜찮아 순치기만 하래. 우리가 바로 잘 그러면서 <laughs> 순치기.
아니, 그러니까 옛날엔 경했는데 지금은 아니야. 예, 옛날에 경했지만은. 근데, 갖다 물을 적게 줘야, 예, 예, 예.
물을, 예, 물이야 뭐 이제
이제 당산도 뭐, 제나마나 이제 한 13도, 예, 이제 산도형 뭐형 한번 검사도 하고, 이제 물 관리 잘 없어.
검사해봐야
마무리, 가을 관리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
맞죠.
예.
이제 지금 지금이 제일 중요해.
됐다. 네.
중요해.